폐광 이후 경기 침체의 늪에 빠진 폐광 지역을 되살리기 위한 대체산업 육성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게 됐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태백과 삼척 등 폐광지역 경제진흥사업이 정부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는데요.
태백은 청정 메탄올, 삼척은 중입자 가속기를 중심으로 한 첨단 산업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정승환 기자입니다.
태백과 삼척이 석탄 도시에서 미래산업 거점으로 도약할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사업비 칠천백사십삼억 원 규모의 폐광지역 경제진흥사업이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태백은 무탄소 에너지 도시, 삼척은 첨단 의료 도시로 바뀝니다.
탄광에서 최첨단 청정에너지 사업으로 변모를 하게 되고요. 어, 이 목숨을 걸고 그 입갱을 하던 그런 곳이 이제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첨단 의료 산업 단지로 바뀌게 됐다.
태백에는 삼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미래자원 단지를 조성합니다. 선박의 친환경 연료로 떠오르고 있는 청정 메탄올 제조시설과 물류시설이 들어섭니다. 흑연 등 핵심 광물 산업단지와 주거단지도 함께 만들어집니다. 삼척에는 삼천육백억 원을 들여 중입자 가속기 기반 의료단지를 구축합니다. 중입자 가속기는 탄소 등 무거운 입자를 가속해 암세포를 파괴시키는 초정밀 최첨단 의료기기입니다. 국내에선 연세대 암병원에 이어 두 번째로 도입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산업화 과정에서 헌신과 희생을 해온 폐광지역 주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이런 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타 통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정부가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뒷받침을 해줘야 되리라 생각합니다.
강원자치도는 이번 대체산업 추진으로 삼십 년간 삼조 천억 원이 넘는 경제 효과가 발생할 걸로 추산했습니다. 또 고용 효과는 오만 이천 명에 달할 걸로 전망했습니다. hellotv뉴스 정승환입니다.